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슬라임은 오리너굴 슬라임이에요. 오리너굴 슬라임은 오픈한 지가 비교적 얼마 되지 않은 신생 마켓인데요. 사실 처음 오픈했을 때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도토리 상점이라는 스토어에 상품이 입고되었다는 글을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메뉴의 수가 3개로 조금 적다 보니까 다른 마켓 크런치 제품들도 조금 끼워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저는 총 5개의 슬라임을 39,000원에 구매했고 하나의 서비스 슬라임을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슬라임들이 왔는지, 오늘의 사과픽은 또 어떤 제품일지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마약 알조림. 사실 이것 때문에 구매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신박한 컨셉에 반해서 구매한 슬라임이에요. 아주 먹음직스럽게 졸여진 메추리알의 비주얼이 지난 늪지 슬라임 깍두기 슬라임에 이어서 아주 독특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한번 느리고 웃음부터 났던 제품입니다. 클리어는 아주 빡 하고 완벽하게 코팅이 된 느낌은 아니고요. 살짝 녹은 듯하게 유연하게 도착을 해서 그런지 손에 조금씩 달라붙는 느낌은 있었습니다. 이렇게 activator로 농도를 잡아주어도 손붙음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은 파도 속 매실입니다. 이건 비몽 슬라임의 크런치 제품이고요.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궁금했던 재료였는데 이렇게 처음 만져보게 됐네요. 소리가 정말 예술인 제품입니다.
다음은 너굴표 고추장. 약간 미니 장독대 같은 귀여운 용기에 담겨져 오는 게 또 이 오리너굴 슬라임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진짜 고추장을 똑 닮은 비주얼의 샤베 슬라임입니다. 용기에서 꺼낼 때는 이 미니 장독대의 용기의 특성 때문인지 한꺼번에 쏙 하고 떼어지진 않는 편이에요.
이번 오리너굴 슬라임 제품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고 가장 재미있게 만졌던 샤벳인데요. 쫀쫀한 젤리 샤벳 제형의 슬라임입니다. 이렇게 늘릴 때는 진짜 고추장의 뭐라 하죠? 고추장의 <laughs> 그 표면과 정말 비슷해 보여서 역시나 웃음이 났던 제품이고요. 사실 구매할 때만 해도 촉감에 대한 아주 큰 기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샤벳이 만질수록 퐁신하면서 손이 좀 빨라지게 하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기포가 찰수록 퐁신퐁신해지고 퀄리티도 훌륭한 아주 잘 만들어진 젤리 샤벳 슬라임이에요. 손붙음도 거의 없는 편이고 사실 양이 130ml로 조금 적은 편인데 좀 감질나는 느낌 빼고는 아쉬운 게 전혀 없었습니다. 초반에는 응집되어 있는 느낌의 첫질김이 조금 있었는데요. 몇 번 늘여서 풀어주면 질김 없이 아주 퐁신퐁신하면서도 부드러운 질감이 됩니다. 다음은 너굴표 쌈장. 고추장과 함께 고민 없이 장바구니에 담았던 쌈장 슬라임입니다. 보기만 해도 짭조름하고 구수한 맛이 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유연한 농도로 도착을 해서 공중 플레잉을 할 때 균일하게 늘어나지 않았는데 이건 activator로 살짝 잡아주니까 균일하게 공중 플레잉이 가능했어요. 기포가 찰수록 퐁신해지는 타입의 버터눈꼬 슬라임이고요. 점토가 소량 들어가서 자극이 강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까끌한 정도?
어딘가 살짝 촉촉한 느낌이 드는 바삭한 버터눈꽃이라기보다는 살짝은 촉촉한 타입의 버터눈꽃입니다. 또 안에 진짜 쌈장처럼 청양고추를 다져 넣은 것처럼 어떤 연두색의 어떤 게 보이는데 진짜 아이디어가 대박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물망초. 이건 서비스로 받은 제품이에요. 얼로어 슬라임의 크런치고요. 색조합이 어딘가 청초하고 청순한 느낌이 납니다. 마지막 슬라임은 오동통 하트. 비즈의 조합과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해본 제품이에요. 얼로어 슬라임의 크런치 제품입니다.
이렇게 저의 134번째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시청해주신 우리 아사기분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해요. 오늘은 약간 평소보다 목이 좀 쉬었는데 이거 알아차리신 분 혹시 계실까요? 코로나 이런 건 아니고요. 엊그저께 한라봉 씨의 작업실에 가서 그동안 묵혀두었던 스트레스를 푼다고 이제 노래를 정말 열심히 한 4-5시간을 아주 열창에 열창을 하는 바람에 평소보다 목이 좀 많이 쉰 상태예요. 혹시나 목소리가 평소랑 좀 달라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드리고, 스트레스는 정말 그때그때 풀지 않으면 마음의 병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은 코시국에 어떤 스트레스던 이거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laughs> 분명하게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너무 꾹꾹 참지 마시고 어떤 방식으로든 나만의 방식을 많지 않아도 돼요. 하나 찾아서 그렇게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비록 목이 쉬었지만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주 수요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요. 다음 주는 어떤 슬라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 수요일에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